자, 아침에 간단하게 한 컷 돌려봐요. 아, 오늘 어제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예, 비접촉 사고가 나가지고 하필이면 또 저랑 애엄마랑 막내랑 타고 있는데, 1차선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2차선으로 깜빡도 없이 확 들어오는 바람에 그 브레이크를 잡았더니만 애엄마도 놀래고 애도 놀래고 나도 놀래고, 그래서 어제 보험 접수해가지고 한의원 갔다가 그리고 집에 왔는데, 나 사실은 금요일날, 목요일날 시작해서 금요일날까지 작업하던데 실패를 했어요. 공구리가 얼마나 단단한지 브레이크 누미가 안 들어가. 한 두 대 정도 깨다가 지쳐가지고, 예, 가뜩이나 또 이제 원룸 건물이라, 야, 그 희한하죠. 아니, 온수에서 새는 건 잡았는데 그렇게 다발성으로 터지나? 아, 온수보다 더 힘든 게 냉수거든요. 예. 난방도 힘들기는 한데 난방은 그나마 나아요. 왜냐면 외길이니까. 근데 직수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아니 마땅한 진짜 싱크대 수전 있죠. 거기다가 세면대 수전 있죠. 그러다가 이제 또 좌변기, 예, 앉아서 용변 보는 좌변기하고, 만약에 화장실이라면 이제 양변기하고 좌변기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를 다 컨트롤을 해야 되니까 더 힘들어요. 분명히 압은 새는데, 예, 아주 미세하게 새니까 압은 새는데 앵글밸브 전부 다 교체를 하고 그리고 새는데, 야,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한 3분, 4분, 한 3분 정도? 3분도 아니구나. 한 2분 정도에 눈금 하나씩 천천히 떨어지는데 미세누수 아니에요. 아, 아무래도 저 퍼펙트 사장님하고 또 전화 통화를 했는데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가스 탐지기 좀 한번 알아봐 달라고. 아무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미세누수는 답이 없어요. 가스 탐지기 없으면. 감으로 찾는 거는 한도 끝도 없고, 지금이야 제가 가스 탐지기 없어서 감으로 찾아서 재수가 좋으면 찾는 거고 아니면 포기하는데, 가스 탐지기가 있어야 되겠다는 거. 아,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미세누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래서 아, 오늘도 일이 될라는지 모르겠는데 어깨가 좀 뻐근해가지고, 아, 어제 얼마나 놀랐는지. 어쨌든 누수 탐지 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저도 경력이 짧아서 화이팅 좀 할 건데 화이팅이 될라는지 모르겠어요. 예, 종료할게요.